어? 아니. 아, 삭, 아, 삭. 맛 있는 과일 깍두기.
깍두기.
자, 준비물을 꺼내보아요.
내가 이렇게 해도 돼? 하나는 엄마 거, 하나는 내 거.
이거 아이들 장갑이야. 지안이랑.
아. 내가 껴도, 두 개 다 껴도 되는 거야?
응. 엄마 봤는데.
엄마, 이거 어떻게 끼는 거야?
응?
아?
무슨 소스가 5개나 있어. 봐봐. 엄마는 설명서 모르겠어.
찍어 먹으라고 한 거야?
설명서를 읽어볼까? 소스가 5개나 있어.
이걸 이렇게 만들어.
과일을 써는 건 지안이가 해보자.
응? 아니, 뭘로 썰어?
지안이 케이크 칼을 엄마가 준비해줄게.
아, 그래?
응. 알았지?
응? 엄마, 그런데 왜 저 식판은 왜, 닦는 거야?
과일을 썰어야 하니까.
아, 그래, 식판? 아, 그래, 식판. 자르는 건 내가 하라고 했잖아.
껍질 깎는 건 엄마가 해주고.
그런데 왜 엄마가 반을 잘라?
잘 있었는데 또 생각보다 많다, 그지?
응.
<laughs> 천천히 해봐. 아이고, 미끄럽지?
응.
달콤해서 겉에가 지안아 조금 미끌미끌한 게 막 나오는 것 같아 지금.
응.
감에서. <laughs> 감자래, 감자. 감에서. 어우, 손 다치겠다.
이 씨 때문에 그런 거 봐.
응?
씨를 빼야겠다.
응.
이 부분을 미리 잘라놔야겠다.
엄마, 내가 다 썰었어. 응.
지안이, 이안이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. 입에 넣어도 안 크다고 생각할 만큼.
엄마, 이 정도는 된 것 같은데? 이게 너무 크다. 엄마, 이 정도는 된 것 같은데?
응, 괜찮은 것 같아. 지안이 먹을 수 있겠지? 그 정도 크기면?
응.
아, 재밌다, 지안아. 그치?
재밌다고?
응.
난 안 재밌는데?
재미가 없어?
응.
응. 엄마, 과일로 깍두기 김치를 할 생각을 왜 못했을까, 엄마는? 장갑을 자르네. <laughs> 웃겨? 지안아?
이 정도는 된 것 같은데?
응, 크기가 너무 딱 좋았어. 계량을 해야 되나?
많이, 많이 들어간 건가?
지안아, 조금만 넣어야 될 것 같아. 그거 다 넣으면 매워서 지안이 못 먹을 것 같아. 조금만. 조금 더. 됐나?
응.
그리고 이번에는 액젓 한 큰술. 자, 멸치 액젓. 지안아,
액젓은 많이?
냄새 맡아봐.
좋네. 아니. 냄새 고약해.
다시. 한번 찍어 먹어봐. 먹어봐. 아! <laughs> 멸치 액젓. 까나리 아닌 게 다행인 거야. 그치?
참깨는 많이 넣어도 돼?
응, 그리고 먹어봐도 돼.
섞어도 돼?
응, 섞어봐.
원래 이거 섞어야 돼.
지안아, 이거 냄새 맡았을 때 고약했는데 왜 먹어봤어?
엄마가 먹어보라고 했잖아.
아니, 그래도 냄새가 고약하면 먹기 싫을 수도 있잖아. 이게 고춧가루는 들어갔지만 과일이 달콤해서 그렇게 맵지 않아.
응. 응.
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깍두기래. 배랑 사과랑 감을 넣었는데 어떤 거를 먹어보고 싶어?
매우게 만들면 엄청 아이들 매울 것 같은데?
엄마 생각엔 안 매울 것 조금 매콤하긴 한데 달콤해서 괜찮을 것 같아.
매워?
응? 지안아. 조금 매콤하긴 한데
응. 조금 매워?
괜찮아. 씹으면 괜찮아. 입에 넣으면 조금 매콤하긴 한데 한번 먹어봐. 자, 엄마가 조금 닦아줄게. 먹어봐. 지안아, 안 매워. 먹어봐.
아니야.
색깔만 이래, 색깔만.
색깔만?
응. 어린이집, 그러니까 어린이집에서 주신 거지. 너희들이 먹을 수 있는 거니까. 먹어봐.
조금 맵긴 해?
아니야, 진짜 괜찮아. 물도 있잖아. 우선 먹어봐. 지안이 친구들도 오늘 이거 다 해서 먹나 봐. 진짜 맛있다, 정말로. 사과도 맛있고. 씹어. 씹어야 괜찮아져. 과일의 달콤한 맛이 나오면서 씹어야 괜찮아져. 괜찮지? 안 맵지? 그치? 신기하지? 물? 그래도 아까 액젓보단 맛있지?
엄마, 나 다 비빈 거 같은데?
액젓을 조금 더 넣을까? 우리 한 개만 더 먹어보자.
왜? 나 매워.
너무 맛있잖아.
나 매워.
너 감 먹었지? 사과는 괜찮아. 사과 먹어봐. 엄마 믿지? 깨물어. 깨물어야 안 매워. 어때? 먹을만해? 계속 깨물어. 괜찮지? 거봐. 물 안 먹어도 되지? 근데 사과보다 지안아 더 안 매운 게 이거 배야. 배에서는 물이 나오거든. 한번 먹어봐. 씹어! 어때? 안 맵지? 그치?